샬롬, 안녕하세요. 통합아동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네, 일주일간 어떻게 잘 지냈나요? 네, 학교 생활은 잘, 어, 적응하고 있고요. 네, 어떤 친구들은 또 아파서 또 학교 못 나갔을 수도 있죠. 그렇죠? 네, 아마 여러 가지 다양한, 어, 상황 속에서 또 일주일을 잘, 어, 어떻게든 이렇게 보내고 지금 이 시간까지 또 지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생각해보면요. 한 주 한 주 우리가 매번 한, 한 번 보지만, 어, 그 시간들 속에서 매일매일 우리와 함께 계신 분이 있는데 바로 그분은 우리 주님이십니다. 네, 어? 네, 보이진 않아요? 또 어쩔 땐 느껴지지도 않아요. 때로는 믿어지지 않을 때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자, 그 예수님이 지켜주셨고 도와주셨고 또, 또 함께, 어, 고통스러울 때는 함께 울고 계셨고, 자, 그분, 또 그분이 계셨기 때문에 이렇게 함께 또 오늘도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게 된 거죠. 자, 우리 그분을 더 알아가기를 원하면서 이 시간 예배 잘 한번 드려보, 드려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예수님 이 세상에 오셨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 우리 위해 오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눌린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가 다시 보게 주의 은혜를 베푸셨네. 예수님 이 세상에 오셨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 우리 위해 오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 이 세상에 오셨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 우리 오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눌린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가 다시 보게 주의 은혜를 베푸셨네. 예수님 이 세상에 오셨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 우리 위해 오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양 부르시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아멘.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아멘.
이 시간 대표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오늘도 이렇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니 또 주님께 이 생명을 바쳐서 주님께 예배 드리, 예배 드리고 또 주님께 기도하고 또 이렇게 나아옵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주님의 또 귀한 구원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예배를 통해서 더욱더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 나아가고 또 주님, 주님의 마음을 더 깨달아가는 귀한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통합아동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은 성경 봉독과 말씀 선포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신 예수님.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신 예수님. 자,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영국 스코틀랜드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어느 한, 어느 교회에서 한 여인이 유독 눈물을 흘리며 설교를 들고, 듣고 있었대요. 그리고 설교가 끝나자 그는 설교자를 찾아갔어요. 저는 어머니와 함께 살다가 구 년 전에 집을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듣고 저는 새로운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 이 기쁜 소식을 저희 어머니에게 말씀하겠습니다. 그는 무려 구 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가겠다고 결심을 한 거예요. 그리고 아주 늦은 밤 그 고향에 도착했습니다. 모두가 잠든 시간이지만 자기 집에는 불이 환하게 켜져 있는 게 보였어요. 대문을 똑똑 두드려 보았지만 아무런 인기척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문을 가볍게 밀어보았죠. 그러자 문이 스르르 열리는 것이 아니겠어요?
놀랍게도 집안의 모든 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심지어 어머니의 방문까지도 말이에요. 그는 잠들어 있는 어머니를 가만히 불렀어요. 그러자 잠에서 깬 어머니는 딸을 끌어안고 울먹이며 말했어요. 얘야, 나는 네가 집을 나간 그날부터 구 년 동안 단 한 번도 불을 끈 적도 문을 잠근 적도 없단다. 여러분, 구 년 동안 딸을 기다린 어머니의 사랑이 느껴지나요? 오늘 말씀에도 하염없이 아들을 기다리는 한 아버지가 등장합니다. 함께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스라엘의 어느 마을 한 사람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어요. 어느 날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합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재산 중에서 나중에 저에게 유산으로 남겨주려고 하셨던 있잖아요. 제게 지금 주세요. 아버지는 그 말에 속상할 법도 한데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두 아들에게 재산을 나누어 주었어요. 이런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며칠 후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아버지에게 받은 돈을 모두 가지고 머나먼 나라로 훌쩍 떠나버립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돈을 흥청망청 마음껏 썼어요. 참 한심하네요. 둘째 아들은 이런 생각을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아버지가 안 계시니 뭐든지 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네. 너무 좋다. 진작 유산을 받아 나올 걸 그랬어. 하지만 이렇게 즐거운 시간도 한때뿐 둘째 아들이 가진 돈은 점점 바닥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에 큰 흉년이 닥쳐왔어요. 돈도 떨어지고 흉년도 오자 둘째 아들은 머무를 곳이 없었어요. 겨우 한 집을 찾아 잠잘 곳을 얻었는데 그 집의 주인은 둘째 아들에게 돼지 돌보는 일을 맡겼습니다. 한때는 풍족한 집안에서 깨끗한 옷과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살았던 이 둘째 아들이었는데요. 그러나 이제는 꼬질꼬질한 옷을 입고 제대로 된 음식도 먹지 못하고 음, 집주인이 시키는 대로 일해야 하는 그러한 신세가 되어버렸네요. 들에 나가 돼지를 돌보던 둘째 아들은 너무나도 배가 고팠어요. 아이고 배고파라. 마지막으로 음식을 먹은 게 언제였지? 이젠 기억도 잘 안 나네. 허기진 배를 부여잡으며 두리번거리던 둘째.
그 아들 눈, 눈에는 쥐엄 열매가 보였습니다. 쥐엄 열매는 주로 돼지나 소, 말과 같은 짐승들의 먹이로 쓰던 열매예요. 간혹 아주 가난한 사람들은 그 열매를 먹기도 했어요. 둘째 아들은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돼지 사료인 쥐엄 열매라도 먹고 주린 배를 가득 채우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이 둘째 아들에게 쥐엄 열매조차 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돼지에게는 돼지는 정작 줄 게 있어도 이 아들한테 줄 쥐엄 열매조차 주지 않는다. 너무나 비참하죠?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그제가 되어서야 아버지와 함께 있었던 시절을 떠올렸어요. 우리 아버지 집에서는 먹을 것이 아주 많아서 그 많은 일꾼도 배불리 먹여주셨는데 난 꼼짝없이 여기서 굶어 죽겠구나. 둘째 아들은 여기서 이러고 있을 것이 아니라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다만 아버지 얼굴 떠올리니 너무 죄송한 마음이 들어서 그래서 결심했어요. 그래, 아버지께로 돌아와서 이렇게 말해야겠다. 아버지, 제가 너무 큰 죄를 지었어요. 저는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니 그저 저를 아버지의 일꾼 중 하나라고 여겨주세요. 마침내 둘째 아들은 자신이 있던 곳을 떠나 아버지가 계신 집으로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어요. 둘째 아들은 집을 향해 걷고 또 걸었어요. 얼마나 걸었을까요? 저 멀리 익숙한 사람이 서성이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은 멀리서 걸어오는 자신이 누구인지 안다는 듯 한 걸음에 달려왔지요. 그 사람은 바로 아버지였어요. 사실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집으로 돌아오기를 언제나 기다리고 있었어요. 뜨거운 햇볕이 내리, 쨍쨍 내리쬐는 날에도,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날에도, 바람이 거세게 부는 날에도 밖으로 나와 하염없이 둘째 아들을 기다렸던 거예요. 둘째 아들은 고개를 푹 숙이며 아버지에게 말했어요. 아버지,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조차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돌아왔다는 사실만으로 매우 기뻐하며 하인들을 불러 말했어요.
어서 가장 좋은 옷을 꺼내 입히고 손가락에는 반지를 끼우고 신발도 껴주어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열어라. 아버지는 돌아온 둘째 아들을 모른 체하거나 나무라지 않았어요. 오히려 잘못을 뉘우치는 아, 둘째 아들을 끌어안고 용서해 주었죠. 또 죽었던 내 아들이 다시 살아 돌아왔다. 우리 아들을 잃었다가 다시 찾았다. 라고 기쁘게 말하며 잔치를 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들려주셨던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에서 아버지는 하나님을 말하고요. 둘째 아들은 죄로 인해 하나님을 떠났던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들려주시며 우리, 우리를 기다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려주고 싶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모든 사람을 용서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온 한 사람으로 인해 큰 기쁨의 잔치를 여시는 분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이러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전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하나님을 떠나 죄에 빠져 살아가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셨지요. 우리 사순절 기간인데요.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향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해주신 예수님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너른 품으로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의 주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를 자꾸 하나님 안에서 떠나려고 하는 어리석은 마음이 있었다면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큰 은혜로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의 인생의 우선순위, 최고의 자리는 오직 주님만이 그 자리에 앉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인 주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은혜로다. 참 용서의 주님, 죄악된 우리들의 모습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 다시 한번 더 묵상하면서 감사의 고백을 드려봅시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은혜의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그럼 모두 평안한 마음으로 한 주 잘 보내시고 샬롬.